자, 오늘 화물 운송 서비스 회사 엑스포에 대해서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 기업 금요일 날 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거든요. 근데 이날 보면 비엠오 캐피탈, 제이피모건, 시티그룹이 투자 의견이든 목표 주가든 다 상향 조정을 했어요. 세 개 하우스가 동시에. 근데 이렇게 동시에 뭔가 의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나올 때는 어떤 때냐? 기업이 실적을 발표했거나 아니면 뭐 투자자의 날 행사를 했다거나 뭐 이런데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러면 왜 갑자기 어, 그렇다고 우리가 다 아는 뭐 진짜 뭐 호단말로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던가 뭐 진짜 테슬라 이런 애도 아니고 우리는 잘 모르는 이 엑스포에 대해서 세계사가 월가에서 세계사가 갑자기 이렇게, 그 이유가 바로 데이브 베이츠라는 사람이 선임됐다라는 뉴스 때문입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사월 이십일 날 데이브 베이츠를 최고 운영 책임자로 선임한다. 그 날짜, 선임 날짜는 이십일 일이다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지금 투자 의견과 목표가가 이렇게 상향 조정되고 그러면서 주가가 팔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 대체 이 사람이 누구길래, 그죠? 오늘은 그걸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엑스포 어떤 기업이냐면 역사가 그래도 뭐 꽤 깊어요. 팔십구 년에 설립된 화물 운송 서비스 제공업체인데요. 특히나 이 혼적 화물, 그러니까 엘티엘이라고 해서 엘티엘이라고 해서 그 화물에, 화물에 한 회사, 그러니까 한 화주의 물건들을 다 실어서 시작해서 그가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하는 게 에프티엘이고, 요 엘티엘은 한 화물이 꽉 안 차요. 그러니까 여러 화주들의 물건들을 채워서 뭐 특정 지역으로 이동해주는 그걸 요 엘티엘이라고 하는데, 요 기준으로 북미에서는 삼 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화주 고객만 약 사만 팔천 명의 고객이 좀 있고요. 그리고 주요 고객으로는 뭐 캐터필러도 있고 트랙터 서플라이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약간 변화를 꾀하고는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각각 알엑스오와 지엑스오를 분사를 해서 신규 상장하기도 하고 뭐 분리 상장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얘들도 다 상장을 시켰는데 뭐 하이테크 트럭 중개사업 부문이라던가 물류 계약사업 전담 부문을 그냥 다 분리해서 지금 요 엑스포에 남은 것은 요 엘티엘 관련된 요 부분만 지금 남겨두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럼 데이비 베이츠는 누구냐? 요거는 미국 최대의 엘티엘 화물 운송 기업입니다. 운송기업 올드 도미니언이라는 곳에서 이십칠 년간 근속한 임원이에요. 특히나 지난 십이 년간 거기에서 기업 운영을 담당한 이제 수사, 수석 부사장을 또 역임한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삼 등 기업인데 일 등 기업에서 기업을 운영을 한 십이 년간 운영을 한 베테랑 임원을 스카우트한 지금 그런 사례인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회사 측에서 뭐라고 했냐면 엘티엘 운영의 모든 측면에서 탁월함을 주도했던 그러한 성과를 보유한 인물을 우리가 이제 섭외하게 됐고, 그것을 통해서 이 사람이 고객과 투자자를 위해 지속적인 우리 기업의 가치를 창출해 줄 것을 기대한다. 뭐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기쁘게 생각한다. 뭐 요런 보도자료를 냈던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일 등 기업인 올드 도미니언과 엑스피오, 이 엑스포를 비교를 좀 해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올드 도미니언이 이십팔 퍼센트, 근데 이 엑스포는 칠 퍼센트에 그칩니다. 그러니까 같은 사업을 하면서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 뭔가 운영상에 수정할 점이 많다라는 거죠. 그거에 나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가 수익 비율도 올드 도미니언은 이십구 배인데 엑스피오는 열네 배예요. 그동안 이 엑스피오는 요 엘티엘뿐만 아니라 이야기했던 뭐 하이테크 트럭 중개사업, 뭐 물류계약 사업, 여러 가지 사업들이 뿜뿜뿜뿜 묻혀 있으면서 이 기업 스스로는 우리가 뭔가 이것저것 다 몰려 있으면서 대기업으로서 뭔가 할인을 많이 받아왔어. 근데 우리도 요 알맹이만 딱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요런 경쟁사들, 앞서 이야기했던 올드 도미니언과 이제 우리도 정확히 비교를 할 수 있게 됐고, 얘들보다 부족한 것, 저평가받는 것, 우리도 이제 제대로 평가받겠어. 지금 이제 그러한 단계인 거거든요. 그 인물을 이제 영입을 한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하느냐, 요 내용은 이제 간단합니다. 그래서 그 지금 뭐 아까 봤을 때 알비씨, 아, 씨엠오 있었고, 뭐 씨티 있었고, 제이피모건 있었는데 이들의 얘기는 다 공통적입니다. 이 새로운 경영진을 통해서 높아진 운영에 대한 신뢰도, 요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졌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 주가도 강력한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 사람의 그 능력이 이걸 뒷받침할 수 있다라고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 고용은 정말 전략적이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 올드 도미니온의 씨에프오였던, 그러니까 제, 최고 재무 책임자였던 웨스프레이도 한 달 전에, 그러니까 삼월에 이미 요 엑스포의 이사회에도 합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올드 도미니온에서 임원들을 계속 빼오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 재무 책임자를 빼왔고, 그다음에 운영수석 부사장을 지금 빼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관리자를 데리고 온 건데, 그러면서 운영이라던가 어떤 매출 순위, 지금 얘네 삼 위거든요. 매출 순위 개선을 위해서 아마도 추가 고용으로도 이어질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씨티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이 올드 도미니온 그리고 이든 기업이 이 사이와라는 기업인데요. 얘들과의 어떤 매출이라던가 가격 격차를 앞으로 좁힐 수 있을 것으로 확인, 확신을 한다. 이 사람들 한두 명이 경영진이 이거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제이피 모건에서도 이 전략적 고용이 앞으로 이 기업의 잠재력을 여는데 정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의 내용이 달라진 건 없는데 그동안 저평가받은 것, 제대로 뭔가 운영하지 못해서 잃었던 것들, 이게 이제 정상화가 되면 이 기업의 주가는 오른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올 들어서 실제로 이제 주가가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의견 보면 스물네 명 중에 열일곱 명, 한 칠십일 퍼센트가 매수 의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평균 목표 주가는 올 들어서 주가가 좀 가파르게 오른 만큼, 어, 적정 주가 대비해서 지금 주가가 약 일 퍼센트 정도 높다라고 나오고는 있는데, 앞서 봤듯이 지금 목표가 상향이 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요거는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